안녕하세요, 천유입니다. 몇 년간 소문으로만 무성하던 닌텐도 스위치 프로가 곧 발표될 것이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유인즉 현재 삼성 디스플레이와 7인치 OLED 액정을 양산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으며, 앞으로 나올 신작들을 생각할 때 닌텐도로서는 더 이상 프로 생산을 늦출 여유가 없다는 거겠죠. 현재 포트나이트, 에이펙스 등 고스펙 게임은 프레임 드랍이 우주를 뚫어버릴 지경이니까요. 아무튼 곧 정확하게 모습을 드러낼 닌텐도 스위치 프로에는 어떤 기능들이 탑재될지 팬들이 원하는 내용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가장 먼저 모두가 원하고 바라는 업그레이드는 바로 4K 그래픽 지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지금의 닌텐도 스위치는 휴대 모드에선 720p, TV 모드에선 1080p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더욱이 1080p 모드에서도 30프레임이라는 안타까움이 있었죠. 몇 가지 닌텐도 스위치 액세서리 중에는 임의로 스위치의 그래픽을 4K로 upscaling 해주는 것들도 있었는데요. 사실상 거의 차이가 없어 많은 게이머들은 그래픽에 대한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새롭게 나올 프로 버전에서는 요즘 대세인 4K 그래픽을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들 집에 4K 모니터 한 대씩은 있고 그러잖아요. 두 번째는 액정의 변화입니다. 루머로 돌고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계약 소식만 보아도 닌텐도 스위치의 6.2인치에서 조금 더 커지고 선명한 7인치 OLED 디스플레이 탑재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거 액정 조금 커진다고 별거 있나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일단 OLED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 휴대 모드에서도 더 선명해진 1080p 그래픽으로 게임을 즐기는 것은 기본이고, 후에 요즘 대세 넷플릭스가 지원된다고 하면 게임뿐 아니라 멀티미디어 기기로서도 활용도가 높아질 수 있죠. 또 넓어진 액정으로 인해서 좀 더 편안한 자세로 게임도 가능하겠네요. 물론 배터리 성능 개선이 시급한 건 안 비밀. 세 번째는 하드웨어 부분에서 새로운 프로세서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4K 그래픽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절대 빠질 수 없는 부분인데요. 기존 닌텐도 스위치에 들어가는 테그라는 이제 노후화된 칩으로 얼마 전 생산을 중단할 예정이라는 소문이 닌텐도 스위치에 새로운 칩이 들어갈 것이라는 업계의 추측에 힘을 더하고 있습니다. 최근 애플에서 자체 생산된 M1 칩이 엄청난 성능을 내는 것만 보아도 닌텐도 스위치 역시 뭔가 획기적인 칩을 넣어 닌텐도 스위치 성능을 끌어올릴 가능성도 있어 보이지만 원가 상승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어떤 결정을 내릴지가 모두의 관심사입니다. 또한 프로세서가 업그레이드 되는 경우 배터리 성능 개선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대략 젤다의 전설을 1080p 60프레임으로만 즐길 수 있다면요.
이외에도 도킹이 좀 더 편안한 새로운 독과 무선의 연결이 자유로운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닌텐도 스위치를 활용하는 폭넓은 주변 기기와 내구성이 강화된 조이콘과 프로콘 등 변화될 요소들은 많이 있지만 앞서 소개한 부분들만 개선되더라도 닌텐도 스위치 유저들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닌텐도 스위치의 업그레이드는 어쩌면 정해진 수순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차세대 콘솔들이 엄청난 인기를 누리는 요즘, 뭔가 시대에 뒤떨어져 보이는 닌텐도를 보고 있으면 마음 한구석이 아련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이 모든 업그레이드보다 중요한 것은 닌텐도 스위치만의 정체성을 잃지 않아야 하는 것이겠죠. 진짜 닌텐도의 팬들이라면 4K 그래픽보다는 혁신적인 게임 스타일을 중요하게 생각할 테니까요. 어찌되었든 닌텐도 스위치 프로의 좋은 소식을 기대하며 기존에 구입하고 잘 사용하지 않던 닌텐도 스위치 액세서리들을 어떻게 정리할지 고민하는 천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꼬맹아, 동글사탕 이제 그만 갈 때 되지 않았냐? 아이씨, 오우, 땀 엄청나네. 야, 이거 은근 운동되네? 아, 벌 서는 것도 아니고.